네, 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오늘은 제 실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실수 안 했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laughs> 올리게 됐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요. 제가 아이폰 텐, 아이폰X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전 원래 아이폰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이폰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제가 매입을 잘못했습니다. 손님께서 저한테 어, 택배를 보낸 거예요. 아이폰 일레븐을 개통을 하셨어요. 아이폰 일레븐 개통을 하시고 저한테 이 제품을 매입, 매각을 해달라고 보냈습니다. 오전에 제가 중고 매입 업자한테 이런 거 저런 걸 물어봤습니다. 가격이 얼마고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가격에 이 제품을 매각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삼십만 원 중후반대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매각업자가 어, 병점 지역 혹시 돌게 되시면 매장을 한번 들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평택을 가게 됐고요. 평택 쪽 가서 영업을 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길에 전화가 왔어요. 그 영업사원분이 저희 매장에 오셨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얼마에 매각될 것 같다 핸드폰을 봤는데 음, 원래 상, 이거 상태는 제가 알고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상단이 깨져 있거든요. 요건 제가 다 사진으로 보냈던 부분이고요. 미세한 기스, 기스들이 있습니다. 뭐 핸드폰을 이 년 정도 썼으면 미세 기스가 없을 리가 없고요. 그런데 이렇게 외관으로 봐서는 굉장히 깨끗하고 기능상 문제가 없었어요. 왜 기능상 문제가 없었다고 판단을 했냐면은 아이폰에 보면 Q-Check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을 제가 다운을 받아서 테스트 몇 가지를 했거든요. 보시면은 기기를 좌우로 돌려가면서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넘어가면은 근접 센서 테스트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터치인데 이거 십 초 안에 끝내야 됩니다. 가고요. 그리고 멀티터치. 네, 됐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 홈 버튼으로 캡처를 한번 이렇게 네, 캡처 되고요. 볼륨 up 버튼, 볼륨 다운 버튼, 무음 진동 버튼, 그리고 지금 진동이 이렇게 울리면 정상. 자, 전면 카메라 정상, 후면 카메라 정상. 그리고 네, 이 스피커 마이크 테스트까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 패스입니다. 네, 전부 다 패스이기 때문에 저는 딱 그 처음에 받았을 때 원래 이 초기 화면까지로 이렇게 넘어간 상태로 이렇게 딱 봐갖고 저희가 봤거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laughs> 놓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완벽하다, 이 검사 결과를 캡처해서 보내줬거든요. 아이폰X 같은 경우에 매입이 지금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 중고폰 살 때 아이폰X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엑스에스도 마찬가지고요. 아, 저는 이제 손님이 기다리고 제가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제가 섣불리 돈을 먼저 입금해 줬습니다. 삼십육만 원을 얘기를 들었으니까 삼십육만 원 입금을 해줬어요.
저는 중고폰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고업자도 저랑 장난치는 사람이랑 제가 거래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태 보내줬는데 특별한 명분 없이 확 후려치면은 저는 그냥 그분이랑은 다시는 거래하지 않거든요. 대폭 차감당했습니다. 근데 제가 찍소리 한마디 못했습니다. 제가 아이폰X 구매하면서 그걸 체크하는 걸 몰랐습니다. 바로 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이게 지문 인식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얼굴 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페이스아이디 및 암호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스아이디 설정이 있어요. 딱 누르면은 시작하기를 하면 인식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페이스 아이디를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알아본 바로는 이쪽 그 상단 스피커 모듈, 그 전면 카메라 모듈에 이쪽에 페이스아이디 인식하는 그런 게 있대요. 아, 이 페이스아이디 센서가 아이폰X에 굉장히 불량이 많답니다. 차감을 십칠만 원 부르더라고요. 십칠만 원 차감은 저보고 손해를 십칠만 원 보라는 소린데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를 십칠만 원을 차감을 받고 그냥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보내는 게 맞는 것인가. 왜냐면은 손님이 물론 알고 보냈을 수도 있고 모르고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알고 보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제가 확인을 안 하고 섣부르게 입금을 해준 그 잘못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 백 퍼센트 확실히 지기 전까지 아무리 좀 손님이 조급하시다 하더라도 미리 돈을 드리지 말자. 그게 첫 번째 그거고요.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잘못 매입하는 이런 제품에 대해서는 어, 내가 수업료라고 생각을 하자, 이런 마인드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다시 두 번 다시 실수는 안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아이폰X 중고를 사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고를 검수를 할 때는 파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Q-체크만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페이스 아이디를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말고도 좀 약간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는 한데 어찌됐든 이건 차감이 엄청 크고 그리고 아이폰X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부품업체 사장님한테 오랜만에 전화를 해서, 자, 그러면 요 상단에 있는 센서를 이걸 교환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런 대답이 왔습니다. 원래 본래 있던 그 센서를 그대로 쓰지 않으면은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시 그거 사설 수리 받지 않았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뜯어볼까 했거든요. 뜯어볼까 했는데 뜯어보고 뭐하고 막 이러면 스트레스가 더 심해질 거라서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쓰던 그 샤오미 포코폰이 있어요. 그게 이제 듀얼 유심을 쓰거든요. 어떤 거냐면 보시게 되면 뭐 카카오톡도 두 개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두 개씩 받고 이러는데, 그래서 유심 하나 뺐습니다. 빼고 아이폰에 넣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와이프 명의의, 아, 이거 선불폰 유심이구나. 이거 선불폰 충전할 때 쓰는 에, 그 엔텔레콤 선불폰 유심 넣어있는 그거거든요. 어쨌든 이건 제 잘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이폰을 쓰면서 공부를 하고 배우고, 그리고 아이폰은 영상이 좋다고 들었는데 제가 아이폰에 대해서 너무 모르더라고요. 저번에 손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뭐 화면이 뭐 노인들 이렇게 보는 것처럼 화면이 커지고 막 이런 게 있대요. 근데 이게 불량인 줄 알고 저는 서비스 센터를 가라고 했거든요. 십일을 했는데, 근데 이제 뭐 손가락 세 개로 이렇게 터치하면은 뭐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이런 얘기를 듣고, 와, 내가 아이폰을 너무 안 써서 이렇게 무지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그래서 아이폰을 직접적으로 제가 사용하면서 좀 약간 연구를 해보려고 해요. 안타깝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깨진 부분 안 보이게 케이스로 가렸고요. 앞으로 이 제품을 열심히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를 샀을 때 아예 초창기 화면부터 나오는 거는 이제 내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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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면서 페이스 아이디도 내가 체크를 하고 뭐 지문을 체크를 할 수도 있고 뭐 설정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초기 화면으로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초기 화면으로 줬으면은 반드시 페이스아이디 체크를 꼭 해볼 것. 십칠만 원짜리 정보였습니다. 자, 여러분 저처럼 호갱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호갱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